땅따라당 땅땅 따라당 땅땅 따라랑.
아, 가을이라 그런가? 외롭구나. 부님아, 나 가을이라 그런지 너무 외롭다.
뭐 어쩌라고.
어쩌라고가 아니라 외롭다니까.
그래서 뭐 어쩌라고.
어머, 이 눈치 없는 것. 주변에 뭐 어디 괜찮은 사람 좀 없니?
엥, 일부러 모른 척 했었는데. 음, 잠깐만 좀 찾아볼게. 음, 아, 이 오빠 괜찮겠네.
뭐? 어디 한번 보자.
자, 봐봐.
음, 조금 애매한데.
어머, 꼴에 따지는 것 봐. 완전 비호감이네. 이 오빠 완전 실물 깡패야.
뭐? 실물 깡패라고? 음, 진짜?
그래, 내가 언제 너한테 거짓말한 적 있니? 진짜 실물 깡패니까 한번 만나보기나 해봐.
사진이랑 다르다 이거지?
그래, 이거 사. 만나볼 거야?
음, 그럼 네 말 한번 믿어보지 뭐. 그래, 만날게.
그럼 바로 약속 잡는다.
음, 뭐, 잘 되면 내가 밥 쏠게. 음, 어디에 있지? 음, 아, 저기 있구나. 헉!
대부님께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뭐, 앉으시죠.
실물 깡패라더니 진짜 실물 깡패네.
땅따라당 땅땅 따라당 땅땅 땅 땅따라당 땅땅 따라당 땅땅 따라랑.
자, 이제 과제를 시작해볼까? 새벽까지 열심히 하면 다 끝낼 수 있을 거야. 아자, 아자.
여주야, 과제해?
네, 지금 시작하려고요.
아, 그래? 그럼 아직 시작 안 한 거네? 그럼 내 과제 좀 도와줄래? 네가 프로그래밍 잘하잖아. 과제 다 끝나면 내가 밥 사줄게. 도와줘. 알았지?
네? 아, 저 제 과제도 아직.
아이, 그러지 말고 좀 도와줘라. 내 거 다 하면 내가 네 것도 도와줄게. 알았지? 도와줘.
아, 그게... 네, 알겠어요. 에휴.
여주짱, 아니, 여주야. 왜 그렇게 표정이 어두워? 무슨 일 있어?
난 진짜 거절 못하는 병에 걸린 것 같아. 어렸을 때부터 남들이 부탁하는 거 하나도 거절 못하고 다 들어줬거든.
아, 그렇냐능? 그래도 남들 도와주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.
아니야, 나빠. 남들 부탁 다 들어주다가 정작 내가 해야 될 일은 못한단 말이야. 오늘도 박 선배가 자기 과제 도와달라고 부탁했는데 그 부탁 때문에 내 과제도 못한단 말이야. 나는 진짜 거절 못하는 거 고치고 싶어.
말을 이렇게 고치고 싶다고 해도 또 누가 부탁하면 들어주고 있을걸?
응, 그렇구나. 어? 거절을 못한다면? 저기 여주야, 나 너 예전부터 많이 좋아했다는. 나랑 사귀지 않을래? 부탁이야. 싫은데 내가 왜 너랑 사귀어? 미쳤냐? 정신 차려!
어? 나 방금 거절한 거지? 그렇지. 와, 나 드디어 거절 못하는 병을 고쳤다. 남주야 고마워. 네 덕분에 고쳤어. 빨리 박선배한테 과제 못 도와준다고 얘기하러 가야지.
허, 하하. 내가 의사도 아닌데 병을 고쳤네. 아, 아. 땅 따라당 땅 땅 따라당 땅 땅. 땅.